슬기로운 탁구생활 삼십구 편 수상해 수상해. 어제의 탁구 예절에 대한 수다는 오늘도 탁구장으로 이어졌다. 우리 인사부터 하고 가위바위보 하자. 그래, 만났으니 인사가 먼저지. 차렷, 성원의 인사, 심판님께 인사, 가위바위보. 우리 탁장만의 규칙이 정해졌다. 민준아, 오늘 영진이 안 오니? 잘 모르겠네요. 영진이 어제 그렇게 가서 신경 쓰이네. 회사 일이 바쁜 거겠죠. 영진이 오늘 부모님 생신이라 못 올 거예요. 나와 민준이의 얘기를 듣고 있던 윤지씨가 대답해준다. 그랬구나, 몰랐네. 윤지씨, 나랑 한 게임 할까? 형 서브는 못 받겠어요. 윤지씨는 다섯 살 차이인 나에게 오빠가 아닌 형이라 부른다. 이 호칭은 한 살 차이인 선미씨가 부르는 걸 보고 따라 부르는 것 같다. 대학교 때 동아리 여자 후배들이 부르던 나름 친근한 호칭이기도 하다. 서브는 매너 서브로 할게. 아니요, 리시브 연습도 해야 하니 형 서브 제대로 넣어주세요. 좋아. 사 점의 핸디로 게임을 시작하였다. 야, 공이 오지도 않았는데. 빠르게 공을 치려다 헛스윙을 한 윤지씨가 자신에게 소리친다. 저는 이 성질 급한 건 이승에선 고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많이 고쳐지고 있어. 요즘 드라이브도 하면서 레슨 효과를 톡톡히 보는 것 같아. 우성아, 선미 누나와 한 게임 해. 네, 저는 선미 누나만 이기면 돼요. 탁구 입문 일 년 만에 칠 년 차에 나를 이기려 하면 안 되지. 선미 씨도 질 수 없다고 한마디 한다. 그래도 저는 남자고 나이도 젊고 이젠 이겨야죠. 그래, 너 처음 왔을 때 육 점 핸디 주고 했는데 벌써 맘 놓고 치니. 빠르게 늘긴 늘었어. 빨리 누나들에게 핸디 이 점 주고 이겨야 저도 대회를 나가죠. 요즘 윤지씨는 영진이랑 주말낮에 같이 치더라고요. 동갑내기인 영진이가 윤지씨를 가르쳐줄 실력이라는 것이 부러운 듯 우성이가 얘기한다. 선민 누나도 그렇지만 윤지 누나도 관장님 레슨에 영진이와의 연습하고 제가 이기기 벅차요. 나도 우성이 어려운데 대등하기는 가야죠. 자신보다 일 년을 늦게 시작한 우성이에게 질 수 없다며 윤지씨도 존심 발언을 한다. 영진이와 윤지씨가 주말 낮에 둘이 치는구나. 네, 가끔이에요. 가끔은요, 제가 벌써 두세 번 본 것 같은데요.
우성이는 목격담을 이야기하며 윤지씨의 실력 향상 비결에 대해 생각하는 듯 했으나 나는 왠지 핑크빛 라인이 연상이 되었다. 수상해, 수상해. 정우영, 뭐가 수상해요? 선미씨와 게임을 하던 우성이가 궁금하다는 듯 물었다. 어, 아니야. 많은 걸 알면 다쳐. 게임에 집중해. 오늘 영진이의 탁장 불참 이유를 알고 있었고 주말 낮에 회원들 없을 시간에 같이 친다는 건 개인적으로 연락을 한다는 것으로 이성 회원들끼리 쉽게 있는 일은 아니라 생각했다. 아, 누나는 루프 드라이브를 그냥 때려버려요. 게임에서 진 우성이가 팬을 얘기를 한다. 너 루프 드라이브는 선미씨는 물론이고 이제 윤재씨도 누구한테 배워 때릴 것 같은데? 형, 누가가 왜 나와? 나 관장님께 레슨 받거든? 윤재씨는 당황하듯 진화에 나서려 한다. 그냥 누구랑 주말에 쳤다니 알려줬을 것 같아서. 응, 영진이가 알려준 적은 있어요. 날 속이기 힘들걸? 하면 나는 의미심장한 얘기를 했다. 아무 말 못하는 윤재씨의 표정에서 나의 직감이 맞았다는 확신이 생겼다. 한 살 연하 영진이와 윤재씨의 핑크라인은 축하해줄 일인데 혹시 잘못될까 숨기는 것으로 생각됐다. 부부가 탁구를 치는 건 봤지만 탁구 치며 부부가 된 사람은 내 주위에 없다. 탁구인의 평균 나이가 높다 보니 그럴 것이다. 영진이와 윤지씨가 일 호가 될 수 있을지 응원해줘야겠다. 자, 본게임 하시죠. 탁점에 불참한 영진이 얘기가 이어지는 중 임표 형님은 음료 내기에 불을 지피신다. 자, 개인전 해요. 우성이 윤지씨도 있으니 팀전하자. 우성이에게 윤지씨 이길 기회를 줘야지. 상위부 가위바위보 하시고 하위부 가위바위보로 하면 되겠네요. 그렇게 하루를 마감하는 본게임으로 음료 당번을 정하는 게임을 하게 되었다. 윤지씨, 영진이가 좋은 기술 알려줬으니 우성이가 속수무책이겠는데? 형, 관장님께 배웠다니까. 참, 윤지씨 레슨은 관장님한테 받지? 난 윤지씨의 놀림거리를 찾았다. 내려가 있을게요. 편의점으로 오세요. 먼저 탈의를 한 윤지씨는 내려가 기다린다며 문을 나선다. 네, 어, 그래. 탁구장을 내려가 편의점 앞에 가니 윤지씨는 통화 중이었고 급히 끊는 모습이었다.
인포 오빠, 오늘 비싼 거 먹을게. 윤지씨가 화제를 전환하듯 큰 소리로 얘기한다. 그래, 먹고 싶은 거 먹어. 그날 이후 두 명의 행동은 나에게 연인같이 보이기 시작했다. 며칠 후 영진이가 탁구장에 왔다. 오늘 본게임은 복식 한번 하시죠? 좋아. 상하이부 혼합복식으로 상위부에서 가위바위보해서 하위부 파트너를 뽑는 걸로 하자. 임표영은 혜정누님을, 정재영은 선미씨를. 이제 내 차례다. 우성이와 윤지씨 중 정해야 한다. 어제의 실력으로 보아 윤지씨가 우성이보단 좀 우세한 실력이라 나는 윤지씨를 뽑아 팀이 이기려 해야 했으나 영진이가 내 뒤에 있었기에 난 우성아, 우리 우승하자 하며 우성이와 파트너가 되었고 자연스레 영진이와 윤지씨가 한 팀이 되었다. 내 팀 풀리그입니다. 타이틀은요? 간단히 치맥 한번 하시죠. 우성이가 운동 후 치맥이 제맛이라며 제안을 한다. 좋아, 오늘 판이 크니 집중해야겠는걸. 모두 의욕이 넘치며 서로의 승리를 장담하며 게임에 들어간다. 대진 정하겠습니다. 다 한 번씩 하는 거잖아. 네, 어느 팀가 먼저 하느냐입니다. 러버 같은 색깔끼리 먼저 게임을 하는 걸로 할게요. 처음부터 빡세겠네. 나와 우성이 팀이 임표영과 혜정누님과 붙게 되었고 정재영과 선미씨는 영진이와 윤지씨 팀과 붙게 되었다. 우성아, 우리 빠른 선제 공격으로 기선제압을 하자. 언제나 팽팽한 복식 게임은 파트너와의 호흡과 작전이 중요하다. 형이 다 마무리해주니까 저는 무리하지 않고 넘기기만 할게요. 고수와 하수의 조합은 하수의 수비력에 승부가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고수의 볼을 얼마나 잘 받느냐가 승부를 가르는 것 같다. 먼저 어떤 조합으로 일 세트를 하느냐가 중요하다. 가위바위보. 전지적 구독 시점 청춘 남녀 탁구 커플이 많이 생기면 좋겠어요. 사십 편 십일월 십일일 십팔 시 단식 실력과 복식 실력은 정비례할까가 찾아옵니다. 호흡이 척척인데.